아, 저 개들 왜 이렇게 짖어?
왜 배가 지져? 같이 지질까?
포슐랭. 자, 곱창을 부실 준비를 해보도록 하죠.
감자 너무 많은 것 같다. 어떡하지? 너무 많은데?
양파, 감자, 떡을 준비해주고 오늘의 주인공 곱창이랑 대창도 준비시켜줍니다.
느낌이 별로야.
곱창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비법 가루까지 shake it shake it 섞어줘요. 비법 가루, 참소스, 연장들, 양념 그릇에 알싸한 청양고추를 담고 볶음밥용 파김치도 짠! 연료통에 연료도 채워서 나가야겠죠? 짜자잔! 저희 곱창 먹고 싶어서 그리들팬 샀습니다!
올려도 되겠다. 아이고. 가스가 있는데도
좀 달라본다.
Cheers!
우리 먹다 이거 날라가면 어떡해?
아, 냄새 너무 좋고.
어느덧 대창이 노릇하게 익어갑니다.
이제 썰어야 되지 않을까? 안 썰어도 돼?
썰을까? 내가 썰게. 오! 안에 근데 익어야 돼.
기다리는 사람들의 마음도 급해지네요.
지금 2초 나왔는데 춥다.
오늘 추워.
다 익은 거겠죠?
떡은 먹어봐.
아니야.
아니, 그 고기는 먹으면 안
고기는 아니야.
그쵸?
돼. 고기는 언제 먹을 수 있을까?
에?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럼 뭐 먹는 거야 다들 지금?
감자.
감자, 떡.
아, 아니 첫입으로 고기가 먹고 싶어.
감자 맛있어.
오야, 이거 감자.
아, 나 주는 거야?
먹어, 이거. 응.
이건 사랑이야.
첫입으로 고기 먹고 싶어.
<laughs> 뾰로롱.
곱창은 지금 먹어야 돼. 질겨.
잘 먹겠습니다.
곱창 먹어. 오야, 이거. 내 거.
아!
안경이 있는데 어떻게 눈 아래 들어가냐? 아, 미안해.
갔어!
와, 나 이러다 실명돼도 진짜 안 할 판이다.
사람들이 반사신경이 진짜 빨리. 눈에 뭐가 들어갈 것 같으면 눈 딱 감는다니까.
아니, 걱정을 해달라고 사람 반사신경에 대해서 연구하지 말고.
아, 저 개들 왜 이렇게 짖어?
왜 배가 지져? 같이 지질까?
강아지들 콧구멍에도 곱창 냄새가 들어갔나 봅니다.
착하게 말해야 돼.
다행이다.
어우, 씨!
진짜 많다.
오.
곱창들도 신이 나서 폭죽놀이를 해요. 이때를 놓치지 않고 레몬즙과 마법가루까지 콜라보레이션!
감자 아까 누가 많다 했어? 똥들이나 사는
바보잖아.
맛있겠다, 그치?
<laughs>
넌 뚱이야? 뚱이.
뚱인데?
아닌데요? 뚱인데요?
아닌데.
포슐러들이 정말 신나 보이네요.
쭈뿔쭈뿔? 감자 많다더니 감자 다 먹었어.
에?
정말 순삭이죠?
너무 많이 뿌리는 거 아니야?
아, 뜨거워. 김치를 먼저 여기다 줘봐봐.
곱창은 다 먹었냐 이 새끼야? 묻고 볶음밥으로 가. 곱창의 완성은 뭐다? 볶음밥이다. 볶음밥이 누룽지가 될 때까지 삶아줍니다.
와, 이 정도면.
안 돼, 아직. <laughs> 아직 안 된다고.
와, 진짜 너무. 나도 한 숟갈만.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아, 나도 한 숟갈만.
안 돼, 안 돼.
<laughs> 반장이다.
동시에 하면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콜라, 김콜라 너 뭐 하냐고.
이러다.
한 입만! 한 입만!
아직 안 됐다고.
<laughs>
여름에 시원한 거 먹자.
아, 갈비냉면. 갈비냉면.
갈비냉면 맛있겠다. 날이 너무 차가워서 안 닦여.
다음엔 뭐 먹지? 포슐랭.